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보라지 오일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한 효과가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라지 오일은요, 보라지 꽃으로부터 기원을 하는 건데요. 보라지는 지중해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허브인데 영국을 비롯해서 다른 여러 나라에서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꽃이 예쁜 허브죠. 색깔도 이쁘고 모양도 예쁘게 생겼죠. 보라지 오일은 감마리놀렌산 함유율이 높은 것 때문에 잘 알려지게 됐습니다. 체내에서 리놀렌산이 흡수되어서 화합물로 변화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합성 물질이 바로 감마리놀렌산인데요. 이 생리활성 물질 중 하나인 프로스타글란딘을 생성하는 데 중요한 물질이 바로 감마리놀렌산입니다. 그런데 보라지 오일에는 이처럼 감마리놀렌산이 풍부해서 신체 면역체계를 조절하고 관절 염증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보라지 오일에 들어있는 감마리놀렌산은 오메가6 지방산의 일종입니다. 오메가3와 오메가6는 인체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섭취해야 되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오메가3 지방산, 알파리놀렌산 포함해서 오메가3, 6는 인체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 중 한 가지를 과다 섭취하게 되면요, 신진대사 장애나 상대적인 결핍을 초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현대시대는 대량 생산되는 식품 중에서 오메가6가 과다 함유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평소에 좀 더 섭취해서 균형을 이루어줘야 합니다. 예전에 발표된 연구자료를 한번 보면요, 고도 비만인 분들의 체내 지방산 분석을 해보면 오메가6 지방산 비율이 너무 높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감마리놀렌산 성분의 보라지 오일은 비만 상태의 분들이 드신 것은 안 좋을 수도 있고요. 결국 오메가6가 과다하면 보라지 오일도 너무 과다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메가3와 오메가6 두 지방산 간의 섭취 비율이 중요한데요. 이에 대한 관련 연구가 많았죠. 그래서 이상적인 오메가6와 오메가3의 적정 섭취 비율이 1대1이나 2대1 정도. 그러니까 서구식 식단 과다 섭취 시에는 16대1 정도로 오메가6를 과다 섭취하게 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심혈관, 뇌혈관 질환, 그리고 암의 발병 위험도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오메가6의 여러 효과가 있지만은 고지혈증, 심근경색, 뇌경색 같은 심혈관계 질환, 뇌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오메가3 섭취 비율을 좀 더 늘리고요. 식품과 영양제 섭취 등을 포함해서 오메가6와 오메가3의 섭취 비율이 1대1이나 2대1, 그래서 이 2대1보다 더 높아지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보라지 오일, 감마리놀렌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감마리놀렌산은 관절의 세포와 구조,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지방산인데 염증세포에 작용해서 염증 반응을 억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라지 오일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효과가 있는 건데요. 리놀렌산에서 감마리놀렌산으로 합성되지 못한 사람의 경우에 피부에 염증이 생기거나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긴다는 이론이죠. 그래서 오늘은 보라지 오일의 류마티스 관절염의 효능에 대한 논문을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두 논문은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에 보라지 오일을 사용했을 때 효과를 평가한 겁니다. 이 논문들을 통해서 보라지 오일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증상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논문에서는요, 37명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두 그룹으로 나눠서 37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1.4g의 감마리놀렌산을 함유한 보라지 오일을 투여했고, 나머지 대조군 그룹으로는 목화씨 오일을 24주간 매일 투여한 겁니다. 그래서 목화씨 오일 투여한 그룹은 호전 변화가 없었고요. 보라지 오일을 섭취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관절 부드러움이나 부은 관절의 개수, 아침 강직이 호전된 겁니다. 그러니까 대조군 그룹에서 5.6%만 호전됐는데 보라지 오일을 섭취한 그룹에서는 36.8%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 호전율이 나타난 거죠. 두 번째 논문인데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56명이 무작위로 배정돼서요, 6개월 동안 2.8g의 감마리놀렌산이 함유된 보라지 오일과 해바라기 씨 오일을 대조군으로 복용을 한 겁니다. 통증 관절 개수, 부분 관절 개수, 건강평가 설문지에서 보라지 오일 복용한 그룹에서 현저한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보라지유를 복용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64%에서 관절 압통, 조조강직이 호전된 거고요. 이는 대조군의 20%대에 비해서는 관절 압통과 아침 강직이 더 현저하게 호전된 결과입니다. 이제 보라지오일의 부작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구역질, 체함, 두통, 발진. 보라지씨 오일의 관절염 약물에 미치는 영향도 아직 연구된 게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항염증제죠. 예를 들면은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 또는 항응고제, 그리고 면역억제제, 이런 것들과는 상호 약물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보라지 오일을 드실 때 이런 점에 주의해야 되는데요. 관절염 관련 질환에 가장 적합한 복용량을 찾기 위한 어떤 연구 결과가 명확하게 밝혀진 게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보라지 오일을 소량씩 복용하면서 나에게 맞는 적정 복용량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라지 오일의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한 효과 논문 두 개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